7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침에는 항상 너무 잠이 오는 것 같아요. 조금만 딱 더 자면 좋겠는데 그럼 지각이겠죠? 샤워하고 봐요. 그럼 출근해 보겠습니다.
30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을 하는데 제 아침은 조금 길어요. 얼굴도 많이 붓고. 자, 이제 씻고 왔고 머리는 말렸습니다. 아, 오늘은 아빠가 커피를 항상, 오! 아빠가 커피 갈아놓고 갔네? 오, 우리 아빠 역시. 제가 아빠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 아빠가 날 모시고 살다니.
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보통은 좀 걸어다니고 있는데 오늘은 부득이하게
학교에는 8시 전에 도착했는데 보이시나요? 오는 길에 턱에 박아버렸네요. 운전 새내기라 무사고 10년을 목표로 했는데 7일째 벌써 그 목표가 사라져버렸어요.
열매가 벌써 났어?
네. 방울토마토 초록색 누나 거랑 강민이 거랑 선생님 거랑.
어디 열매 났어?
네, 여기 이 뒤.
아, 이거. 흥부와 놀부 다 알죠?
네.
자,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예요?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자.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다.
이런 교훈이 있었죠?
PLAY.
먹방, 먹방해, 먹방. 먹방 유튜버.
이건 날 위해서 부르는?
오늘은 저희 학교 집단 연수가 있어서 출장을 나가야 합니다. 꼭!
모든 일이 다 마무리되고 행복합니다. 6시에 퇴근하니까 짜릿하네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고생하셨어요.
묵은지 올려서. 짠!